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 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저는 오늘 시편 육십오 편 묵상을 하면서 어, 다른 무엇보다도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고 써있는 이 부분, 그러니까 아, 이 절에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하는 이야기를 보고 마음에 아, 깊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계속 들으시는 하나님이죠. 우리가 하는 이야기, 우리의 불평, 또 뭐 우리의 기도, 우리가 하나님께 가지고 있던 소망들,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해결되지 않은 여러 가지 문제들 들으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음성을 듣고 있는가? 그분은 우리의 음성을 듣고 계시는데, 어느 시인이 그런 시를 썼죠? 어, 너는 가끔 내 생각하지? 나는 가끔 딴 생각해. <laughs> 우리 하나님 정말 우리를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아, 그래서 우리 기도를 다 듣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여 우리에게 마음을 열고 계시는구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리잖아요. 천 마리의 양, 소 한 번에 다 드리는 그런 일천 번제였죠. 그렇게 일천 번제를 드리고 나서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게 바로 뭐였냐면, 어, 지혜라고 우린 자꾸 알고 있는데 성경 정확히 뭐라고 되냐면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백성들이 하는 이야기들, 재판에서 억울하다는 그 이야기들, 듣는 마음을 주소서. 저는 근데 이 듣는 마음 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도 포함되어 있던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게 하고 보니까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또 이웃의 마음을 듣고 어, 내 주변에 나의 정다운 사람들의 마음을 듣는 귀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게, 그게 기도죠. 그, 음, 테레사, 마더 테레사. 정확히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테레사 수녀님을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또 기도할 때 그 기도 영성가 중에 또 테레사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주 긴 시간 기도를 하니까 어떤 분이 와서 물어봤다는 거죠. 그 긴 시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무슨 기도를 그렇게 하셔요? 그랬더니 수녀님 하는 이야기가 듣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이 다시 물어봤다는 거죠. 아니, 그래요? 그렇게 들으셨다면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분도 들으시던데요. 그게 기도죠. 오늘 하루 듣는 귀를 좀 활짝 열어봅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laughs> 저 빗소리 듣는 거 좋아하거든요. 요즘에 비가 하도 와서 좀 지겹긴 하지만 아 그래도 빗소리도 좀 들어보고요. 세상의 소리도 들어보고 내 주변 사람들의 음성도 좀 들어보고 오늘은 듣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